못하겠어. 그냥 내가 못 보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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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발 유튜브 나 힘드네. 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시월 십구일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꾸아. 우빈이 얘기하지 마세요. 전 쿠빈이에요.
쿠혁이 잘 봤습니다.
그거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나조차도 끝까지 보지 못한 영상.
되었는데 채팅
아, 일단 어, 어차피 유튜브 컨텐츠로 한 거니까 잠깐 컨셉질 좀 버리고 얘기하자면은 육십만을 달성을 했잖아요. 근데 육십만 달성하기 전에 그 남캠 영상이 엄청 떴어. 어, 이렇게 반응이 좋으면은 뭔가 하나는 더 뽑아 먹어야 되는데 뭘 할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 고민하다가 때마침 이제 육십만이 됐어요. 그래서 어? 큐 앤 에이를 쿠혁이로 받아보자 해가지고 해봤죠. 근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게 그냥 방송에서 여러분들이랑 티키타카 하는 정도의 항마력이 아니에요. 와, 이게 일단 내가 처음에 고민을 했어. 아, 이거를 어떻게 찍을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그래, 이왕 하기로 한 거 약간 그 요즘 말로 그 느존남이라 그러죠? 잘생긴 남성분들 유튜브 하듯이 뭔지 알지? <laughs> 아니 느조시 그 시 아니 아 엔지 아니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찍어볼까 하고서 내가 몇 개 좀 찾아봤어. 근데 약간 대부분 뭔가 침실 혹은 약간 거실 이런 데서 분위기 있는 조명 하나 싹 켜놓고 약간 어 약간 뭔지 알지? 살짝 어두운 카페 감성 느낌으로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제 침대가 약간 여자 침대 같진 않거든요?
네, 제 침대가 프레임도 검은색이고 이불도 진한 초록색이어가지고.
어? 잘됐다. 남자 침대 같아 보이기도 하겠는데? 싶어가지고 침실로 갔어요. 근데 저거 촬영할 때 추석 시즌이어가지고 우리 엄마가 집에 와 있었거든.
빈마님 뭘하셔?
엄마가 내 남장한 모습을 보더니 그때 엄마가 이모랑 전화 중이었는데 이모한테 야, 내가 아들 하나 낳았으면 딱 저래 생겼겠네. <laughs> 하나 더 낳을걸. <laughs> 잘생겼네. 이러면서 아, 좀만 더 힘낼걸. 에 아깝네. 어어 그랬, 그랬어. 이제 남장한 채로 셀카봉에 핸드폰 달아가지고 엄마 나 잠깐 유튜브 촬영할 거니까 저기 청소기 돌리거나 뭐 뚝딱거리면 안 돼? 이래갖고 엄마가 어? 유튜브 촬영하는데 왜 거길로 들어가? 이래가지고 어? 그런 게 있어. 하고서 이제 찍으려는데 와 못 찍겠는 거야. 진짜 그냥 방구석에서 내 얼굴 보면서 혼자서 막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러는데 와 씨, 미치겠는 거야. 그래갖고 일단 녹화 버튼을 눌러놓고 한동안 그냥 저 십 분짜리 영상 촬영분이 한 시간짜리예요. 쓸 게 없어서 치다보니 십 분이 나온 게 아니고 십 분 저거 말고는 다 아, 아, 아 이러고 있어가지고 현타 온 것만 오십 분이야. 현타 온 것만. 아 진짜 힘들었어요.
역캠데이 대 쿠혁이 큐 앤 에이 어떤 게 더 현타왔음?
쿠혁이 자체는 현타가 안 오는데 큐 앤 에이 영상은 현타가 X하게 왔어.
너가 메스꺼릴 정도면 우리는 얼마나 메스꺼렸겠냐.
진짜 역대급. 아니 어느 정도였냐면 이걸 어떻게든 찍었어. 이거를 이제 모니터링도 하지 않고 그냥 냅다 편집장님한테 던졌어. 예, 알아서 해주세요. 못 보겠어요. 하고 던졌는데 편집장님이 막 편집을 해서 영상을 보여줬는데 와 문제는 컨펌을 못 하겠는 거야. 뭐 피곤하고 귀찮고 하기 싫어서가 아니고 못 하겠어. 그냥 내가 못 보겠어. 그냥 이게 와! 안 그래도 영상 댓글에 항마력 딸려서 끝까지 못 보겠다 뭐 이런 댓글 달렸는데, 야! 나는 오죽하겠니? 항마력이 너네가 더 딸리겠니? 내가 더 딸리겠니? 나는 어찌됐건 내 유튜브인데 내가 컨펌을 해야 되는데 컨펌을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나 진짜 편집자님한테, 편집자님 진짜 죄송한데 컨펌을 못하겠어요. 진짜 어떡하죠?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피곤하고 힘들고 그게 아니고 그냥 못 보겠어요. 이러니까 편집자님도 약간 이해를 했나 봐.
든다나요?
네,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하면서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 고민했어. 담배 존나 피면서 아, 보긴 봐야 돼. 그래도 어, 어떻게 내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인데 내가 안 보고 올릴 수는 없잖아. 하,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마음을 다 잡고 다 잡고 다 잡아서 봤어. 그래 보자. 항마력 딸려봤자 내 얼굴인데 하고 보다가 다시 멈췄어. 아, 아니 못 보겠어. 차라리 남의 얼굴이면 더 편하게 볼 텐데 내 얼굴을 내가 보니까 더 못 보겠어. 원래 원래 다른 유튜브 영상 컨펌할 땐 진짜 이렇게 보거든요. 진짜 아무렇지 않게 봐. 그냥 일할 때처럼. 근데 이번 영상 어떻게 컨펌했냐면, 아 진짜 씨 유튜브 존나 힘드네 씨. 아, 아, 으, 으 하고 한 삼 분 정도 보다가 멈추고 편집자님한테,
편집자님 지금 한 삼 분 십오 초 정도 봤는데 도저히 못 보겠습니다. 진짜 어떡하면 좋나요? 진짜로. 편집자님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아 근데 내가 어떻게 천천히 해. 편집자님 계속 기다리잖아. 그래갖고 컨펌할 때 무슨 생각이었냐면, 아 내가 이런 얘기를 했었나? 내가 미쳤나? 어떻게 이걸 이렇게 했지? 어, 야, 기억이 안 나. 왜냐면 제가 그 원본을 촬영할 때 제가 거의 반수면 상태로 찍었거든요, 사실.
마크 끝나고 하이디라오에서 회식 끝나고 유튜브 촬영 끝나고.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한 거라서 거의 약간 비몽사몽한 채로 찍어가지고 그냥 약간 오히려 그래서 찍을 수 있었나 봐. 맨정신이 아니었던 거지. 끝까지 봤는데 막상 이제 끝까지 보기를 성공하니까 욕심이 생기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편집자님한테 약간 소녀 팬 느낌으로 자막 몇 개만 추가해주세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중간중간에 노란색 자막으로 내가 말한 거 아니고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약간 단 자막 있거든? 그 내가 추가한 거야. <laughs> 그거 약간 일부러 좀 더 항마력 살짝 떨구기 위함용이야. 그러니까 어 그거 육수 멘트인데 왜 떨궈요? 이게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음 내 입술? 이러고 아무 자막 없이 그냥 슥 있으니까 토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시선 분산용이야. 뭔 느낌인지 알겠지? 사심이 들어가 있다고요? 사심이 들어갔을 리가요. 제가 멘트를 짰는데요. 내가 날 보면서 쓴 육수 멘트인데 뭔 사심이 들어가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킹받으라고 만든 영상은 맞아. 근데 후혁이가 살짝 어려운 게 뭐냐면 내가 내 입으로 말하기는 좀 부끄러운데 후혁이라는 캐릭터가 웃겨서 뜬 건 아니잖아. 정말 제 입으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어찌됐건 뭔가 좀 잘생겨서 뜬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나도 이게 영상 컨셉이 나도 좀 고민을 많이 했어. 뭔가 잘생긴 사람을 연기해야 되는 거니까 더 어려운 거야. 차라리 뭐 양아치 컨셉, 바보 같은 느낌 이런 거면은 오히려 에에에 에, 아니 여러분, 아니 큐엔에이 하라고 하는데 질문 이렇게 많이 주면은 아 이거 어떡하지? 막 이런 건 오히려 그냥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구렛나루 만지는 거 아, 제가 어 지금 토할 것 같아. 아니 왜 자꾸 지그시 쳐다보자고? 그러면 쿠빈이 보듯이 이렇게 쳐다볼 순 없잖아요. 에? 아니 근데 나 그것도 고민 많이 했어. 쿠혁이랑 쿠빈이를 도대체 어떤 어떻게 세계관을 연결할까? 왜냐면 모든 댓글에다 쿠빈님이랑 무슨 사이예요가 너무 많이 달리는 거야. 이걸 아예 무시할 수가 없는데 생각난 게 유후랑 같이 닉주디 찍은 거 있잖아. 근데 그걸 찍은 게 딱 떠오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거 약간 세계관을 어떻게 잘 연결해볼까? 아니 <laughs> 한, 한 여자에게 동시에 flirting을 갈기는 형제가 아닌 남매. <laughs> 아, 제일 항마력 딸린 장면이 뭐냐고요? 아, 처음부터 다 딸려가지고. 빙봉? 어, 나 빙봉은 괜찮았는데? <laughs> 아니, 빙봉 때 현타 왔다고요? <laughs> 아, 빙봉을 왜 넣었냐면 이게 너무 그냥 어 뭐 어쩌고 저쩌고 아, 어쩌고 저쩌고 이게 뭔가 약간 너무 아이템이 너무 없는 느낌인 거야. 뭔가 그래도 뭘 하나 보여준다든지 뭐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 뭘 할까 고민을 엄청 많이 하다가 쿠혁이 컨셉 보시면 아시겠죠? 쿠혁이 완전 에겐남이거든요? 쿠빈이랑 아예 성격 반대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완전 에겐남이에요. 담배도 안 피고. <laughs> 근데 이제 술 못 먹는 거는 그 같은 핏줄이니까 알스 유전자. 나름 생각 많이 하고 만든 캐릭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뭔가 오브젝트가 필요한데 아 뭐 있을까 하고서 디벼보다가 내 친구가 던져놓은 그 빙봉이 딱 보이는 거야. 딱 보고 어? 아 이거다. 근데 또 빙봉이 아다리가 맞았던 게 빙봉이 실제로 인사이드 아웃에서 애기한테 잊혀져요. 뭔가 아 이거랑 야 잘 엮어보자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도 저 잊지 마세요. 누군가한테 잊혀지는 건 너무 힘들어. 나 안 오글거렸는데. <laughs> 아 여기가 오글거리는구나.
제발 빙봉 마냥 그 영상을 좀 저의 기억 속에서 없애주세요.
그걸 안 돼요.
제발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현타 왔던 장면은 어흥이에요. 하면서도 이거 맞나? 진짜 이해도 되는 건가? 어흥 하는 거 보고서 일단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잠깐 영상 멈추고 아 진짜 이거 이해도 되는 건가? 고민 많이 했습니다. 아 아무튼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의미로 찍는데 굉장히 힘들었고요. 네.
누가 유튜버 쉽다 했냐 엉키키윽.
영 점 일 초 만에 반해버렸는데 저랑 사귀실래요? 그럴까? 아. 으. 연락 주세요. 어, 토할 것 같아, 씨. 음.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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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듣고 내가 한눈에 너. 아씨, 못하겠어. 저 쿠혁이 잊지 말아주세요. 영원히. 아, 진짜 못하겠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으아, 아. 뭘 보냐니. 어, 토할 것 같다, 진짜. 뭐 딱히 뭐 다를 건 없고 그냥 음, 여러분들한테 그냥 아유, 아유, 아닙니다. 이거 빼, 뺄게요. 드립이 생각이 안 납니다. 먼저 인사해 주시면 안아드릴게요. 와우, 쉣. 귀여워.
아, oh shit. 와, 씨. 토할 것 같아. 요, 와, 와, 와. 어우 씨. 어우 씨. What the fuck, fuck, fuck. 토할 것 같아.